I love the chase and the hunt, and I set the pace when I'm running. I always take what I want and I always give it 100. Don't need a bank, no, I'm funded. Play the game like it's nothing. I'm always thankful for something. Don't take for granted, stay humble. Now wake up! It's time to look at the enemy. Look in the mirror if he is no friend to me. It's not working out, maybe it's the chemistry.
자, 안녕하세요, 양지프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지프 랭글러의 인기가 많은 엔빌 모델 차량 컬러 코드는 PDS 모델을 구독자님께 부분 부분 도색과 함께 2.5 리프트업에 35 타이어 국민 세팅을 딱 해가지고 멋있는 차량을 출고드리기 전 영상을 촬영하게 되는데요. 실내는 전체적인 버건디 레드와 함께 외관 도색편 양지프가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전면에 왔는데요. 전면에 봤었을 때 바뀐 부분이 많이 보이실 겁니다. 바뀌기 전 순정이랑 바뀌었을 때 비교를 해보실 수가 있는데요. 우선 하나하나 도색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우선 사이드미러 빠질 수가 없겠죠. 좌측 부분과 우측 부분 꼼꼼하게 도색을 해드렸고요. 선택이 아닌 필수로 들어가고 있는 휀다 도색을 정식 서비스 센터에서 도색을 해드렸습니다. 바뀌기 전에 순정이랑 도색했었을 때 확 비교를 해볼 수가 있는데요. 도장면을 올려줘가지고 관리도 편하게 하실 수가 있고 특히 세차할 때 정말 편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디자인적으로 봤었을 때도 도장을 안 한 것보다는 한 게 훨씬 이쁘고요. 아래쪽은 마스킹을 해서 살려주면서 위쪽 부분은 도장면을 올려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마스킹을 싹 해놓고 나서 여기 테이프 부분을 뜯어내면은 휀다 윗부분만 도색이 되는데요. 한번 뜯는 거 보여드릴게요. 다 뜯게 되면은 이렇게 윗부분만 도장면이 올라가고 아래쪽은 살린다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운전석 앞쪽과 운전석 뒤쪽, 조수석 앞에 쪽과 조수석 뒤에 쪽 총 휀다는 4개 들어갔고요. 전면 그릴도 도색이 빠질 수가 없겠죠. 유광 블랙으로 해가지고 포인트를 살려드렸습니다. 앞에 헤드램프 베젤부터 세븐 슬롯 그릴 라디에이터까지 전체 유광 블랙을 해드렸고요. 전체 탈거를 한 다음에 세팅을 싹 하고 다시 부착을 한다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 안개등 커버 도색도 요청을 하셔가지고 유광 블랙 좌측과 우측 도색을 해드렸고요. 썬팅은 엔빌에 가장 잘 어울리는 glass tint sunset 필름으로 반사 필름 요청하셔서 작업을 해드렸고요. 전면 30%, 1열 10%, 2열과 후면은 진하게 6%로 해가지고 국민 농도로 깔끔하게 세팅을 해드렸습니다. 이게 반사됐었을 때 보이시죠? 푸른빛을 돌면서 에메랄드 같은 느낌의 필름지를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이번에 구독자님께서 양지프의 영상들 봐주셨던 것 중에 이 휠이 마음에 든다 하셨습니다. 원래 이게 beadlock 휠이 있고 이런 식으로 해외 직구 휠이 있는데 이거는 가성비가 좋아가지고 beadlock 휠의 반값 정도 된다 보실 수 있습니다. 안쪽에는 레드 캘리퍼로 포인트를 줬고요.
타이어는 BF 굿리치의 35인치 AT 타이어로 승차감을 개선해드렸습니다. 폭 사이즈는 12.50이 들어가고 있고요. 노면을 많이 안 타고 타이어 쪽에는 흑태 대신에 백태로 해가지고 글씨가 보일 수 있게 세팅을 해드렸습니다. 이거 역시도 글씨가 안 보이게 할 수도 있고 보이게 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2.5 lift kit을 요청을 하셨는데요. 테라플렉스 제품으로 작업을 해드리고 안쪽에 보시면은 폭스 쇼바 넣어드렸습니다. lift up을 한 다음에 타이어 돌출을 막기 위해서 이렇게 휀다 연장립 장착을 해드렸는데요. 이게 거의 6cm까지 커버가 되기 때문에 웬만한 타이어 돌출을 다 막아볼 수가 있습니다. 3호 타이어 장착하게 되면 기어비 해야 되냐 물어보실 수가 있는데요. 3호 타이어는 필수적으로 하시는 건 아니고 선택사항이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루비콘 37부터는 4.88 기어비를 세팅하는 게 좋고 사하라는 4.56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는 개떨기를 방지할 수 있게 핸들 쇼바 stabilizer를 폭스 걸로 교체를 해드렸고요. 3호 타이어에는 크게 튜닝을 할 필요 없이 아래쪽에 핸들 쇼바만 바꿔주게 되면 승차감에 문제가 없고요. 3호 세팅이 누구나 봤을 때 차가 커 보이고 시선을 많이 받을 수가 있고요. 비용적으로 봤을 때도 크게 부담이 안 되는 선에서 튜닝을 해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양지프가 이번에 이제 새롭게 개발한 스타포쉬의 전동 사이드 스텝 장착을 해드렸는데요. LED 라이트가 레인보우 컬러로 해가지고 나올 수가 있고요. 지지대가 하나, 둘, 세 발이 들어가기 때문에 굉장히 튼튼하고요. 혹시라도 문제가 생겼을 때 AS 즉각 즉각 바로 가능하고 있고, 라이트도 내가 원하는 컬러로 맞춰볼 수가 있습니다. 모드도 여러 가지가 있어가지고 휴대폰으로 작동을 한 다음에 바꿔볼 수가 있는데요.
자, 우선 스마트폰 보시면은 스타포쉬라는 앱을 다운을 받으신 다음에 누르고 들어가가지고 연동이 바로 됩니다. 가까이 가면 블루투스로 연결이 되고 LED를 설정할 수 있게 세팅이 됩니다. 자, LED 누르고 나서 다양한 컬러로 바꿔볼 수가 있는데 7가지 컬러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후면이 빠질 수가 없겠죠. 후면에도 3호 타이어에다가 17인치 휠을 장착을 해드렸는데요. 자, 이게 3호 타이어 뒤쪽에 장착을 하고 나서 공도주행만 하시면은 힌지 강성 보강을 굳이 할 필요가 없는데요. 오프로드나 산길을 많이 타시는 분들은 이 3호 타이어를 끼게 되면 꼭 뒤쪽에다가 힌지 강성 보강하시는 걸 적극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시트 풀 커스텀 제작이 빠질 수가 없겠죠. 버건디 레드 양지프에게 요청하셨습니다. 우선 도어 쪽 전체적으로 운전석 쪽과 운전석 뒤쪽, 조수석 앞에 쪽과 조수석 뒤에 쪽 총 4짝 들어가고 있고요. 패턴은 양지프가 가장 많이 하고 있는 다이아몬드 대진요 패턴 요청하셔가지고 깔끔하게 퀼팅 넣어드렸고요. 대시보드 상단 쪽과 하단 쪽 전체적으로 버건디 레드 컬러 들어가고, 핸들 쪽, 크락션 부분, 조수석 앞에 손잡이 라인부터 공조기 패널 파츠 라인, 기어 메인봉과 기어 사륜봉, 브레이크 레버 묵직하게 들어가고요. 콘솔 박스 역시도 다이아몬드 패턴 넣어드렸습니다. 시트는 양지프가 가장 많이 하고 있는 리무진 시트로 개조를 해드렸고요.
장거리 운행할 때도 불편함 없이 타실 수가 있고요. 디자인으로 봤었을 때도 딱 보면은 진짜 푹신해 보이고 이뻐 보입니다. 역시나 작업하게 되면 지프 로고 자수 메인으로 넣어드리고 있고요. 목쿠션이 양쪽 서비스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시트도 전체적으로 데지뇨 패턴 퀼팅을 넣어드렸고요. 실밥은 동일하게 맞춰드렸습니다. 시트 full custom 제작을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시트 쪽에 타공을 싹 해드리고 있는데요. 여름철에 통풍 시트 없어서 랭글러 굉장히 불편할 텐데 이런 식으로 싹 타공을 하고 기어 메인봉 바로 뒤쪽에다가 순정식으로 매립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시트 포지션 조절하는 레바까지도 가죽이 들어가고 있고요. 뒷시트도 뒷사람이 탔을 때 편하게 탈 수 있게끔 리무진 시트 개조를 해드렸습니다. 시트 방석 봤을 때 확 달라진 게 보이시죠? 5cm 방석 확장 요청하셨는데요. 방석 확장을 안 하면 딱 이 정도 라인에 떨어집니다. 근데 5cm 확장하게 되면은 완전 개조가 돼서 허벅지 라인이 길어져서 뒷사람이 탔을 때 굉장히 편하게 느낄 수가 있고요. 그리고 레드 시트와 잘 어울리는 레드 벨트 요청을 하셨는데요. 벨트 컬러 역시도 원하시는 커스텀이 가능하오니 양지프에게 출고 전에 요청해 주시면 됩니다. 운전석 앞쪽과 조수석 앞쪽에 벤츠 송풍구 매립을 해드렸고요. 전체 full ambient light를 요청하셨습니다. 일자 쫄대 쭉 들어가고 있고요. 도어 캐치 쪽, 팔걸이 쪽, 풋등, 컵 holder 전체적인 ambient가 들어가고 라이트는 총 4가지 컬러로 화이트, 블루, 그린, 레드 4가지 선택이 가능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자, 이렇게 양지프가 지프 랭글러 3호 타이어 세팅을 하고 2.5 리프트업 한 다음에 엔빌 컬러 부분 부분 도색과 함께 시트 full custom 제작을 해서 구독자님께 멋있는 차량을 출고해드릴 예정입니다. 이런 식으로 full custom 다 해가지고 구조 변경까지 딱 2주 만에 모든 것을 완성해드렸고요. 신차 출고하면서 이런 식으로 full package를 저렴하고 고퀄리티로 받아볼 수 있는 곳 양지프밖에 없습니다. 차량 출고 후에도 혹시라도 문제가 생겼을 때 즉각 즉각 AS 사후관리까지 양지프가 확실하게 해드리고 있고요. 역시나 차 세팅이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실 텐데요. 차량이 전시장에 도착하면 검수 과정 사진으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전체적으로 도색이 다 끝났을 때 2차 검수, 전체적인 시트 full custom 다 됐을 때 3차 검수, 마지막에 차량 출발 전에 4차 검수까지 양지프가 직접 관리해서 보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면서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유튜브 댓글 또는 양지프에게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고 있고요. 왜 많은 구독자분들이 많은 지프 딜러가 있는데 양지프를 선택하는지 바로 연락 한 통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양지프였습니다.